반갑습니다. 낚시를 가기 위해서 이른 새벽에 지금 시간이, 낚시는 여러분 부지런해야 된다라는 거. 낚시를 가기 위해서 지금 편의점에 들려서 샌드위치, 우유 이렇게 하나 사가지고 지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 낚시는 사실 좀 낚시 중점보다는 제가 아는 동생이 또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낚시 컨텐츠를 좀 촬영을 하고 싶다고 그래서 낚시를 한 번도 안 해본 친구거든요. 두 명과 함께 같이 촬영을 할 건데 그 친구들이 낚시를 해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5시 반에 만나서 함께 세팅도 하고 그 다음에 좀 낚시도 좀 알려주고 배스뽕을 좀 맞추기 위해서 뭐 오늘 최선을 다해볼 거고요. 길거리에 지금 아무도 없네. 대안길 포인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일기예보를 봤는데 바람이 전혀 불지 않는 그런 날씨가 되겠고, 오늘도 가면은 약간 뭔가 물안개가 굉장히 멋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, 아카시아 냄새가 안 나. 야, 씨. 꽃이 금세 다 떨어졌구나. 오늘은 아카시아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풀 냄새만 나네요. 아, 오늘은 풀 냄새만 나네. 시간이 이제 한 5시 17분? 동생이랑 통화를 했는데 20분쯤에 도착을 한다고 하네요. 일단은 베이트 때는 좀 세팅을 해놨습니다. 여보세요?
형, 여기 거의 다 왔는데 어디로 가야 돼?
어. 쭉 들어오면 돼. 그냥 그 길 따라.
그냥 계속?
어, 쭉 들어와. 나 있어.
아, 알겠어요.
어. 죽이지? 우주야!
와.
예술이지? 너무 좋지 여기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와우브로스. 나 혼자 인사해야지. 용용아 씨 빼고.
오, 대박인데. 안녕하세요. 아, 와우브로스. 와, 낚시하러 왔습니다. 아, 와.
이제 공연을 하는 후배인데 사무실 식구들을 다 데리고 왔습니다. 아이도 데려오고 아이도 조금 고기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해가지고 지금 식구들 같이 와서 이쪽 팀은 이쪽 팀대로 촬영을 할 거고요. 저는 저대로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할 겁니다. 야, 몇 명이 온 거야?
역시 같이 할 거야.
한 명, 두 명, 세 명, 네 명, 다섯, 여섯 명.
우리는 와우브로스. 야.
아, 준비했어?
보시면 일단 딱 보면은 야, 낚시 의자.
어. 의자.
야, 씨, 딱 해가지고 용용아 씨 꺼내주세요. 딱 해가지고 오늘 딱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딱 해가지고 야, 할만한 요 낚시 의자.
아, 좋아, 좋아. 야, 그냥 쉬러 온 거네.
요거 준비했죠. 아니, 원래 낚시 이렇게 하던데.
아니, 우리 낚시는 의자가 필요가 없어.
예.
왜요?
의자는 필요 없어. 우린 서서 하는 낚시야.
서서 몇 시간 해요?
서서 몇 시간이고 하는 거야.
어우, 그 발 안 부어요, 그거?
아니 뭐 쉬었다 할 수도 있는 건데 일단 우리 루어 낚시는 앉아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서서 서서 해야 돼.
아, 그래요?
근데 하다 보면 지금 모르니까 그런 것 같은데 하다 보면 알게 될 거야.
예. 오케이, 아니, 근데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.
응. 또 있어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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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, 응.
낚시는 뭔가 세월을 낚는 어떤 그런 시간과의 싸움, 어떤 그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준비한 게 또 있습니다.
뭐 있어, 뭐 있어,
야, 이거 기가 막히게 이거 있어줘야 돼요. 아, 진짜.
뭐 있어?
야, 야, 씨.
지금 뭐 낚시 준비해왔다고.
야, 씨. 딱 하고 지팡이 딱 해가지고 세월을 낚는다 그래요.
예.
딱 앉아가지고 딱 이렇게 서가지고 와, 야, 이게 바로 낚시 내가 하는 맛이구나 하면서 딱 앉아가지고 가는 거죠. 야, <laughs> 이거 준비했습니다. 네.
아, 너무 센 걸 준비했는데요.
에?
너무 센데?
아, 이 정도 준비 자세는 갖추고 있어야.
아, 이거 모자 꼭 쓰고 해. 아, 모자는 괜찮아.
아, 모자 괜찮아요.
요거는 좀 필요 없을 것 같고, 이 모자는 괜찮다.
아, 지팡이 필요 없나요?
약간 햇빛 가리개 괜찮다.
아, 그래요. 뭐, 요거 괜찮아요.
요건 쓰고 꼭 해줘. 요거 쓰고 해줘.
아, 요거 아, 알겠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요거 갈게요. 아,
오케이.
저도 사실 나름 준비한 아이템이 있거든요.
없어? 어떤 거?
아, 이것보다 약한데 잠깐만요.
아.
아. 이게 사실 저는 이게 되게 진짜 중요한 아이템을 준비했는데 그 낚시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저는 그 어복이 있어요.
뭐 준비했어, 뭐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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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.
맞는 말이죠.
아, 되게 중요한 거야, 진짜.
예.
아, 어복.
진짜 저 좀 뭐 알아놨습니다. 그래서 부적이랑 <laughs> 예.
부적은 너무한 거 아니야, 진짜?
아, 그다음에 이제 성경이랑
성경책을 준비.
<laughs> 그래서 와달라고. 예, 그렇죠.
기도한다고? 아, 야, 근데 중요한 건 어폐가 있는 게
어복이 중요하니까.
아, 나 웃기다.
부적이랑 성경책이랑 같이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렇지, 약간 좀 이상하다.
아, 그 효과가 반감되나?
아, 그럼.
아, 씨, 원래 이렇게 포인트에서 떠들면 안 되는데 엄청 웃기네. 와, 씨. 요거는 조금 내가 쓰는 거 좀 비싼 거. 요거는 조금 주의해서.
오. 바다 그 아까 만화 그 뭐였지?
낚시한 강바다.
응.
강바다 같은 경우는 뭐 통통통 레벨이 아니라 물고기 이 미끼가 막.
응. 입질. 입질. 물었냐? 입질! 왔다! 와우! 히트! 입질야. 자.
자, 한 마리 나왔죠? 가서 보여줘야겠다.
어디 있어요?
아, <laughs> 작다. 자, 우재 어때?
와,
배스야, 배스.
와, 대박이다.
징그러.
작은 거야. 작은 거.
그래요?
배스. 자, 원더맨, 용용.
네.
아저씨 어때요?
와, 진짜 멋있네.
저 가질래.
예. 가질 거야?
대박이야.
자, 입이 크죠?
어떻게 가시라고?
예, 와, 이거 어떻게 물려 있는 거야?
입 보여주세요, 입.
아, 찌개요?
지금 이렇게 찌가 아니라 아까 이 가짜 미끼를 지금 먹은 거야.
이렇게 걸려 있는. 아, 저. 아, 같이
해먹을래? 줄게, 선물로.
아, 이거 어떻게요?
예, 선물로.
근데 만약에 이거 어떻게 해요?
예.
만약에 우리가 가져올 게 없는데, 근데?
예. 아, 이거 이렇게 그냥 잡고 가야 돼요. 차에 이렇게 넣어서 그냥 옆에 보조석에 태워서 안전벨트 매워서 <laughs> 옆에 같이 가야지 뭐.
하나, 둘, 셋.
지금 프리 리그로 한 마리 했는데 입질이 굉장히 약했습니다. 그래도 한 마리 해서 마음은 놓이네요. 저 친구들 영상 촬영하는데 괜히 또 못 잡으면 또 영상 안 나오니까. 입질! 히트! 히트! 오케이.
헐, 진짜.
잡았다. 한 2자 중반. 계속 지금 현재 프리 리그로 잡고 있습니다. 까나리 다시 줘봐. 까나리. 까나리 다시.
죄송해요.
알았어.
제가 사실 제가 숨겨둔 제 실력인데 제가 사실 낚시 진짜 잘해요.
진짜?
네. 낚시 장난 아니에요, 저. 왜요?
아니,
이제 못 믿어서 그러신 거죠? 제 장비 갖고 왔어요.
이거 뭐. 야, 근데, 아니, 낚시 채널인데 릴이 없잖아.
아, 릴 같은 거 그런 거 필요 없어요.
아,
원래 빙어 낚거나 할 때 그 릴 없는 걸로 하잖아요. 그냥 바로 그냥 손으로 그냥 다 낚아채고.
어. 진짜 갖고 온 거야?
네, 이거 진짜 제 장비.
오, 어.
낚아볼게요.
허술해 보이는데, 낚싯대 근데 좀?
장비가 보통 장비가 아니에요. 저게 무슨 장비냐면 어디서든 낚을 수 있는 장비라서.
어. 응.
아, 물가가 아니고?
이거
아, 그럼요.
여기서?
아, 뭐든.
뭐야, 쇼핑백.
어디서는 낚아요?
야.
아까 그 원더맨이 잡은 그 배스가 몇 자였죠?
네. 한 2자 중반 중후반?
2자 중, 아, 제가 한 12자짜리 한번 잡아볼게요.
12자.
12자, 12자,
10자, 12자, 12자.
12자.
이만하게.
아, 메다급. 메타 12자는 12cm고.
네, 메다급. 아, 그렇구나.
<laughs>
아니, 메다급, 메다급.
메다급.
메다급으로, 메다급으로.
네, 메다급.
까치가 우는데?
이것도 좀 기다려야 돼요.
아.
어어.
입질 왔죠? 챔질하죠? 지금 방금 챔질한, 나.
어.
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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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오, 오,
세다. 야, 이거 제대로 물었다.
오,
와!
여러분, 우리는 와우 브로스 많이 놀러 오세요.
와우! 브로스! 야!
아, 용용아 씨 대단합니다 역시. 네, 아, 네.
이 정도면 몇 자 정, 이게 메다급 맞잖아요.
메다.
아, 예, 아우, 뭐, 야, 와, 엄청나네.
예, 진짜 크다. 예.
야, 이거 뭐, 야, 이 두툼하게, 아, 야.
예, 두툼하죠.
미친 새끼들. 낚시 마쳤고요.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동생 물에 입수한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재미난 구경거리니까 구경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! 브로스! 와! 와!
자, 이렇게 해서 저도 촬영을 마쳤고 우리 동생도 유튜브 촬영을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부탁을 한 게 이 포인트 제가 이제 몇 번 와봤는데 주위에 좀 쓰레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동생 사무실 식구들 온 김에 같이 좀 쓰레기 좀 줍자고 제가 좀 부탁을 했거든요. 조금 창피하다, 낚시하는 사람 입장으로서. 이런 것도 좀 줍고. 풀시트. 이런 진짜.
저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저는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. 오늘은 뭐 낚시도 뭐 목적이지만 동생들과 함께 정말 이른 새벽에 좋은 포인트에서 함께 좋은 추억 만들었고요. 운 좋게 배스 두 마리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운 낚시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